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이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QM6 차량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곧 추석이니까 귀경길에 이런 SUV 한 대 가지고 가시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과 동일한 스펙, 동일한 금액으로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을 보고 와, 되게 저렴하게 잘 나왔다, 용도 이력 때문에 그렇게 나왔나 보다 했는데 그 바로 아래에 이 차량이 있는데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 드려야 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르노 삼성의 QM6 LE 등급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통 SE, LE, RE 등급으로 나뉘고 있는데 이 차량 중간 트림인 LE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LE 등급 안에서도 추가 옵션이 이제 계기판도 LCD 계기판, 그 다음에 가운데 내비게이션도 크게 나오는 거의 9인치 가까이 되는 S링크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2017년 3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현재 키로수가 14만 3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말씀드렸다시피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 차량의 금액 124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1인 신조다 보니까 저는 이 썬팅 보고 깜짝 놀랐어요. 루마 썬팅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썬팅. 그러니까 밖에서는 진짜 안에가 잘 안 보이는데 안에 들어갔는데 이거 썬팅한 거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좋은 썬팅지를 사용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 르노 삼성 QM6나 SM6 같은 경우는 데이라이트가 디귿자로 들어갔죠. 유럽풍의 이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이 디귿자의 데이라이트가 나왔을 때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핫했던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쪽 범퍼 라인에는 크게 돌팀 부분, 스크래치 난 부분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안개등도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네요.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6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 전 차주분이 판매하시기 전에 엔진 오일 이런 소모품류까지도 웬만한 케미컬류는 다 갈아놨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구입하셔도 크게 소모품으로 돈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면은 외판 컨디션도 G 색깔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데, 야, 문콕 하나 찾아보기 힘드네. 제가 웬만하면은 진짜 차가 깨끗하면 요 끝에라도 보여드려서 문콕 이렇게 이쪽에 조금 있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끝쪽에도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외판 컨디션 진짜 최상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 교체 시기 도래했습니다. 약 20%, 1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이쪽에도 끝쪽에 스크래치 없습니다. 일단은 전 차주분께서 운전도 굉장히 잘 하셨던 것 같아요. 휠 스크래치 없는 걸로 그건 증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후방 감지기랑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순정 내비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것도 전 차주분께서 여기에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크롬으로 덧대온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안쪽에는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넓은 수납 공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순정 매트 같은데 그렇다면 안쪽에는 전 차주분께서 싸제 매트로 또 갈아놨다는 거겠죠. 자, 이쪽에 보여드리면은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2열까지 폴딩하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운전자 쪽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일단 이쪽 외판 상태도 큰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문콕 때문에 붓칠해 놓은 모습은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뒤에 보시면은 이 휀다나 철판 이런 거 말고 여기 플라스틱 가니쉬 있죠? 이쪽에만 약간의 긁힌 모습은 보여주고 있네요. 이거는 그냥 갈아 끼셔도 그렇게 큰 비용 드시지 않으니까요. 그냥 감안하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썬팅지 말씀드렸다시피 이 썬팅지가 검정색인데 약간 이런 반사 썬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안에서는 밖에 정말 잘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에가 정말 안 보이고 이렇게 비치는 모습만 보일 정도로 썬팅지도 상당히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2열로 들어가서 나머지 가죽 상태 옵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2열에 이렇게 탑승을 했습니다. 현재 가죽 상태 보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동급으로 보면은 이제 현대 투싼이나 아니면 기아의 스포티지급이 이 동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이 확실히 QM6가 압도적으로 좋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참 QM6를 보면서 아쉬운 것들은 이 삼성차들은 2열의 열선 시트를 항상 숨겨놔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2구 컵홀더 있죠? 근데 열선 시트가 여기에 있어요. 보통 현대나 기아는 이런 도어 트림에 있어갖고 이게 뭐 굳이 안 꺼내도 그냥 누르면 열선 시트가 켜지는데, 얘네 입장에서는 그래도 도어 트림까지도 깔끔하게 만들고 싶었는지 이런 곳곳에 숨겨놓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SUV 탔으니까 또 2열 폴딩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이렇게 2열을 폴딩하게 되면은 3열과 거의 평평한 위치에 이렇게 폴딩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수납 공간 이런 거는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차주분께서 매트도 코일 매트로 변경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1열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 스마트키 같은 경우에 삼성차 시그니처죠. 이렇게 카드형 스마트키. 스마트키를 두 개 들고 있어갖고 여분 스마트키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또 삼성차가 LCD 계기판 있고 이 내비게이션도 상당히 큰 S링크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은 세레모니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문 열게 되면은 자, 이런 느낌으로 세레머니가 상당히 멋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가운데 보이시는 LCD 계기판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이 차량 현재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14만 3,701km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죠. 선글라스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LCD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현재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크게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은 한 9인치 정도 될 거예요. 10인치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큼지막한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상당히 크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SM6나 QM6 같은 경우에는 이 큰 S링크가 없으면은 정말 뭐 죽은 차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SM6, QM6 타는 건데 이런 옵션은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메뉴 들어가셔서 차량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주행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있죠. 근데 이게 큰 건 아니고요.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면은 운전 피로도, 그러니까 딱 차가 봤을 때 운전자가 피로를 많이 느낀다 싶으면 경고등 이렇게 뜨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은 뭐 후방 카메라나 감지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이런 차량 관리를 S링크 안에서 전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있어요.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알아서 조정이 되고 있는 모습 동기화되고 있고요. 이 S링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눌러주시면은 공조 시스템을 전부 다 컨트롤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1열의 열선 시트까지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좌석 열선 시트, auto stop, eco mode 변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은 이게 원래 순정이 아니거든요. 전 차주분께서 이런 컵홀더나 이런 수납 공간에 전부 다 이걸 깔아놔갖고 조금 더 스포티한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으로는 speed limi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Armrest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께서도 이렇게 트레이를 준비를 해놨네요. 이 아래쪽으로도 깊은 수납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USB 단자 두 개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쪽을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은 가죽 핸들인데 가죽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cruise control, speed limit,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트립 컨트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핸즈프리 기능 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오토 라이트와 레인 센서까지 있는 오토 와이퍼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후진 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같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엔진 오일 간 지 얼마 안 됐다고 했으니까 엔진 오일 가실 필요도 없고 엔진 소리 역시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영상 보시다시피 디귿자의 데이라이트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을 거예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르노 삼성의 QM6 LE 등급에 위치해 있습니다. LE 등급에서 추가 옵션으로 S링크와 LCD 계기판, 그다음에 뭐 안에 나머지로 뭐 스마트키나 아니면 전좌석 열선 시트 이런 건 전부 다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보셨고요. 이 차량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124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린다고 했습니다. 연식도 17년식이면 상당히 좋잖아요. 저는 나름 메리트 있는 좋은 매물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용도 이력 없고 1인 신조 매물 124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